아, 이게 오랜만에 보는 건데요. 이게 없어진 줄 알았더니 있네요. 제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논뚜렁이 이름이 따로 있는, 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뱀은 아니에요. 으, 어우, 무서워. 씨. 어디로 갔지? 들어가 버렸네. 와, 저게 논, 논뚝을 다 뚫고 다니던 건데 안 보이다가 요즘에 보이는데 처음 봤네요. 굉장히 오랜만입니다. 요즘에 뱀도 많이 보이고 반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좀 더 길게 찍어야 되는데 도망을 가버리는 바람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